아아 아끼다 똥됐네 아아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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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됐네 아 아깨다 똥 됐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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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아아아다똥 됐네 아아아아다똥 됐네 아아 아끼다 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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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네

아아 아끼다 똥 됐네 아아 아끼다 똥 됐네 아아 아끼다 똥 됐네 아아 아끼다 똥 됐네 아아 아끼다 똥 됐네 아아 아끼다 똥 됐네 아아 아끼다 똥 됐네 아아 아끼다 똥 됐네 아아 아끼다 똥 됐네 악악악기다 똥됐네. 악악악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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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됐네.

아아 아끼다 똥 됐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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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아 아끼다 똥 됐네

악악악기다 똥됐네. 악악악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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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됐네.

아아 아끼다 똥됐네 아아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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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됐네

아아 아끼다 똥 됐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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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아 악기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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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 됐네 아아아아악똥 됐네 아아아아악똥 됐네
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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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끼다 똥됐네